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13절에서 19절 나를 부르셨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시는 내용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신 후에 본인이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셨고 예수님께 나아왔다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12명을 부르셨는데 예수님이 이들을 부르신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14절에서 15절에 보니까 첫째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려고 이 제자들을 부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이 부른 제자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겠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이 제자를 부르신 것은 이 12 제자는 오늘날 우리 믿는 사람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고 계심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예수님을 알고 믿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거듭난 우리를 그냥 놔두지 않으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구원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증거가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을 우리 속에 두시고 성령님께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주장하고 계심을 가르쳐 주십니다. 지금도 우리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 믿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예배 드릴 때, 믿음으로 살 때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 내가 죄를 범할 때도 나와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내가 연약하여 넘어졌을 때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잘하면 함께 하시고 잘 안 하면 떠나시는 분이 아닙니다. 언제나 함께 하시면서 죄 지은 우리를 위해 아파하시고 우리를 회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일어나 힘을 얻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시는 예수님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 모두는 예수님이 부르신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 시간도 예배 드리러 나온 것, 내 힘으로 나온 것 같지만 예수님이 부르셨고 나올 수 있도록 힘을 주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를 예수님이 부르셨고 함께 하신다 라는 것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같이 달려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부르신 이유는 보내시기 위함이라고 여기 14절 마지막에 나와 있습니다. 보내사 전도도 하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보내신다는 것은 전도만이 아닙니다. 복음을 위해 살라는 뜻으로 우리를 보내시고 제자들을 보내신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 복음에 순종하여 사는 것, 복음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이것을 위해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내셨고 오늘 우리도 계속 세상으로 우리를 보내고 또 여러 가지 일들로 우리를 보내시고 복음을 위해 살도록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왜 복음을 위해 살라고 하실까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복음을 위해 살게 하신 것은 예수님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 살라고 우리를 항상 보내시는 겁니다. 복음을 위해 살면 가장 먼저 유익이 되고 도움받는 사람이 나 자신입니다. 복음을 위해 살 때 그 복음이 나에게 역사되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능력으로 나를 붙들고 복음으로 나를 계속 인도하여 복음으로 살아나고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봉사를 또 권유할 때 이 봉사가 교회에도 필요하지만 제일 먼저는 목적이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봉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봉사나 사명, 주의 일을 맡기는 것은 네가 그 일로 인해 살아날 수 있다라는 뜻으로 봉사를 권유하고 사명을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뭐 자격 없습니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런 말은 우리가 할 필요가 없어요. 누가 솔직히 할 수 있어서 하겠습니까? 우리는 다 연약한 죄인들이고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은혜로 복음의 사명을 주시고 복음의 일을 맡겨주셨고 직분을 맡겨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고 주의 일을 복음을 위해 살면서 내가 변화되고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 모든 분들은 이걸 알아야 됩니다. 주의 일을 하지 않으면 나는 죽어가고 약해집니다. 그냥 일 안 하고 내가 믿음 생활 잘 하면 되지 하고 생각할 때가 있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믿음 생활을 점점 놓치게 되고 게을러지고 점점 떨어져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일부 예배도 잘 드리다가 일부 예배가 이제는 힘들어지고 2부 예배를 드리다가 2부 예배도 힘들어지고 나중엔 저녁 예배만 드리다가 저녁 예배도 힘들어지고 주일 예배 못 드리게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점점 약해지게 됩니다. 복음을 위해 살며 일할 때 내가 점점 만들어지고 강해져서 온전하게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것 때문에 제자들을 보내신 거예요. 제자들을 보내서 전도하라는 목적도 있지만 먼저는 전도를 하면서 본인들이, 제자들이 복음을 위해 살아야 될 것이고 복음을 위해 살아야 복음을 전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복음의 능력을 체험해서 본인들이 살아나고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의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작은 것이라도 하나씩 하나씩 주의 일을 감당하면서 나를 살려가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길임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주의 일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까지 핑계대고 평안하게 지내려고 나 아직은 못하겠습니다, 나중에 하겠습니다, 밑도 끝도 없는 거짓 약속을 하고 그러면서 도망다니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작은 일이라도 맡겨주시면 주의 일을 감당하면서 내가 먼저 살아나고 변화되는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이 사명을 하면서 너무 힘들었죠. 너무 벅찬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하면서 내가 만들어지고 변화되고 단련이 되는 그러한 것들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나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이 복음의 일을 맡겨주셨음을 믿으시고 복음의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년에는 한 분씩 다 하나의 봉사와 사명을 맡으셨으면 좋겠어요. 1인 1 봉사. 그래서 작은 것 하나라도, 쓰레기 줍는 봉사라도 내가 주를 위한 일을 하나 찾아서 하면서 하나님께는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 일로 인하여 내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승교회는 복음을 위해 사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방관자로 살지 마시고 복음을 위해 믿음으로 사는 자가 되어 내가 먼저 살아나고 변화되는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부르신 이유는 여기 15절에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이 부르신 목적은 권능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근데 이 귀신을 내쫓는 권능, 귀신의 역사와 반대가 되는 하나님의 권능을 말하죠.
귀신의 역사는 뭡니까? 귀신의 역사는 어둡게 하고 상하게 하고 죽이는 게 귀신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뭡니까? 빛을 비추어 주고 고쳐주시고 살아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겁니다. 이 권능을 주시겠다는 뜻입니다. 성도로 부르신 우리에게도 이 권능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주를 위해 살 때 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빛을 비추어 주고 살리고 변화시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 주를 위해 살면 주의 권능이 나타나 살리고 변화시키고 어둠을 몰아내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주를 위해 살지 않으면 권능이 막히게 되고 결국 어두움이 깊어지고 상하게 되고 넘어져서 시험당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전도사 할 때 그때는 이 부서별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아이들도 많았고 교사들도 많았고 막 아주 잘 되는 것처럼 보였죠. 그때에 이 부서들이 이 경쟁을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 그게 참 저는 그때도 보기가 안 좋았어요. 아니, 우리는 한 교회인데 어느 부서가 더 잘 되고 어느 부서가 더 인정받고 이게 뭐가 중요한가? 어차피 우리 신승교회가 잘 되는 거 아닌가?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이 부서들끼리 너무 경쟁이 심했어요. 정말 잘못된 것이 교역자들을 비교하는 거예요. 우리 전도사님은 안 이러는데, 우리 전도사님은 이런데 너희들의 전도사는 어떠냐? 뭐 이런 거죠. 우리 부장은 이런데 너희 부장은 왜 그러고 있냐? 그때 또 한 번 이 간식 경쟁이 붙었어요. 그래서 어느 부서의 어떤 부장님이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치즈케이크나 머핀, 초코 머핀 이런 게 되게 귀한 음식이었거든요. 그때 이제 그 어떤 부장님이 집에서 그걸 구워 오시는 거예요.
저도 그게 먹고 싶은데 다른 부서니까 안 주는 거예요. 제가 전도사니까 달라고도 못하겠고, 그땐 그게 귀한 음식이었거든요. 지금은 있어도 안 쳐다보죠. 근데 그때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하나 안 주더라고요. 자기 부서 애들한테 주니까 이제 이게 소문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부서에서 우리 부장님들은 뭐 하냐. 그러니까 또 어떤 부장님은 코스트코 가서 미국 그 빵 같은 걸 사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부장님은 또 뭐 하고 있냐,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복음을 위해 일하기보다는 서로 경쟁하면서 서로의 부서를 안 좋게 만들고 서로 싸우고 결국 생명을 살리는 일보다 상하게 하는 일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비교를 당했죠. 누구는 신령한데 누구는 안 신령하다. 뭐 이런 거 많았잖아요, 우리. 나도 나름 하는데 밝히지 않을 뿐이지. 아우, 진짜 나도 말해버려? 뭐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우리 서로 비교하는 게 제일 안 좋습니다. 우리 부장님은 이런데 니네 부장님은 뭐하냐? 우리 교역자는 이런데 너희 교역자는 뭐냐? 아주 안 좋은 말이죠. 그것은 주를 위해 일하는 게 아니라 결국 사람 본인을 위해 일하는 것이 되고 서로 상하게 되는 겁니다. 진짜 주를 위한 사람은 다른 부서가 잘 되면 더 기뻐해야 되죠. 다른 교회가 잘 되면 더 기뻐해주고, 우리 다 같은 하나님의 백성 아니냐, 저들이 잘 되는 게 감사하다, 다른 부서가 잘 되는 게 감사하다 하면서 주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은 항상 세우고 살리고 변화시키는 역사가 일어나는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일학교 부서들이 아주 분위기가 좋아요. 서로 돕는 분위기입니다. 그게 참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 한 명이라도 살려내고 교사 하나가 살아나고, 우리 아까 특송했던 이 성도 부부도 교사하면서 지금 이만큼 변화된 거거든요. 나와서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에게 권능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권능으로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신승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권능이에요. 권능은요, 뭐 신령하다, 은사가 있다, 이게 아닙니다. 권능은 그 사람이 생명을 살리는 게 권능입니다.
권능의 역사가 일어나서 우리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신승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12 제자의 이름이 나오죠. 이름의 뜻은 뭐 각자 다 있지만 우리가 다 볼 수는 없고 그냥 여기에 그런 게 나오죠. 베드로의 이름을 더해 주셨고 또 야고보나 요한의 이름은 또 다른 이름을 더해 주셨고 여러 가지 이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도 있고 마지막 19절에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판 자더라라고 분명하게 기록해 주십니다. 이름은 인격이라고 그랬죠. 그 사람을 이름을 바꾸어 주신다는 것은 그 사람을 변화시켜 주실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하나하나 만져주시고 돌보아 주시면서 그들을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팔 가룟 유다까지 알고 계시면서 그를 변화시키려고 예수님이 노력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은 것만 보시는 분이세요. 우리를 보면 얼마나 연약합니까? 우리 솔직히 잘하는 것보다 못하는 게 더 많죠. 못난 부분들이 더 많죠. 수시로 죄짓고 넘어지고 연약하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너희들 잘난 게 많아서 내가 쓴다, 내 자녀로 불렀다 이러지 않으세요. 하나님은요, 내가 아무리 못났어도 나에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 하나 그걸 보시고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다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좋은 면만 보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분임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은혜만 보려고 힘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전 말씀처럼 다 허락해 주시고 선악과만 못 먹게 하셨는데 못 먹게 그만 그거 하나에 마음이 빼앗겨서 죄를 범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만 안 주시고 모든 것을 주셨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냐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더 귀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가룟 유다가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그도 조금은 변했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 넘기고 어떻게 했어요? 죄책감에 그가 목을 메고 자살해 죽었어요. 그가 만약 변하지 않았다면 아예 죄책감도 못 느끼고 죽지 않고 살았겠죠. 유다가 예수님 옆에 있으면서 예수님을 계속 팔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 그가 조금은 변화되고 결과를 잘못 선택했지만 그도 변화되는 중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죠. 베드로만 나왔지만 다른 나머지 제자들도 예수님과 여러 사건들이 있었을 것이고 그들도 변화되어 하나님의 주신 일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다들 순교당하고 옥에 갇히고 유배를 가다 가서 죽고 주를 위해 죽는 자들이 된 것은 예수님이 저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변화시키려고 힘쓰셨기 때문에 열매가 맺어졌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우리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부족한 것 같지만 예수님이 지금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를 변화시켜가고 계십니다. 제가 볼 때에도 많이 변화되었는데 예수님 보실 때 얼마나 변화된 걸 보시겠습니까? 저는 겉모습만 보지만 예수님은 마음도 다 보실 것이고, 요 녀석 봐라, 변했구나. 요 녀석 봐라, 이제 정신 차리려 하는구나. 요 녀석 봐라 하면서 예수님은 우리를 계속 포기하지 않으시고 변화시켜 존귀한 자로 만들어가고 계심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이 부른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우리 지금 각자 직분과 사명을 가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더 복음을 위해 사는 우리 모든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를 위해 살면 권능도 주시고 우리에게 살아나고 변화되게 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은혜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이 부르시고 예수님이 부르신 줄로 믿고 힘을 내어 다시 일어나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올해 사명 잘 못했으면 아유 이제 그만둬야겠다가 아니라 내년엔 더 열심히 해봐야겠다. 올해 못했으면 내년에는 사명을 시작해야겠다 하면서 믿음으로 일어나세요. 계속 못한다, 안 된다, 포기하겠다 이러는 게 아니라 이번에 못했으면 다음에 더 잘하자. 지금까지는 안 했지만 이제 새롭게 한번 해보자 하면서 일어나시면 그것도 예수님이 부르신 것이 되고 권능을 주셔서 잘 감당하도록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 우리를 성도로 부르셨고 또 여러 가지 복음을 위해 부르고 계시는 줄로 믿고 예수님의 부르심에 나아가면 함께 하시며 도와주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찬양 하나 할까요? 나오시겠어요, 찬양팀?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그 찬양 우리 같이 부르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하다 보면 또 믿음으로 살다 보면 두려울 일들이 많고 낙심될 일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너를 불렀으니 권능 주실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찬양을 고백하는 마음으로 같이 찬양하길 바랍니다.